팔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비에이이 그리고 각 이에이디, 자, 요 각이 삼 대 일이라는 것을 조건을 주었고, 그리고 각 C가 백 도라는 걸 알 수가 있, 있습니다. 조건에서 그때에 이 표기된 각 에이이디를 구하는 문제예요. 자, 먼저 에이디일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하므로 엇각에 해당되는 이 각도 같은 값을 가지게 되겠죠. 바로 이 각. 선생님은 이 각을 대신 구할 거예요. 그래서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으므로. 자, 그런데 이 각과 그리고 이 각이 삼 대 일이라는 것을 조건을 이용할 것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 먼저 이 전체 각은 몇 도이냐면 평행사변형에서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는 같다. 자, 이 각도 백 도가 돼요. 다시 각 A는 백 도. 자, 그런데 각 우리는 에이이디가 엇각에 의해서 크기가 같으므로 각 에이이디가 어떤 각과 같으냐면 각 이에이비와 같고, 이에이비의 각은 전체 백 도에서, 자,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. 자, 전체에서 전체는 사분의 삼에 해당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계산을 해주면, 자, 약분하고 삼을 곱하면 칠십오 도가 나와요. 따라서 각 에이디의 크기가 칠십오 도이다 로 답을 낼 수 있습니다.